지루한 사람과는 밥 먹지 마라 라는 책 제목을 본 기억이 나는데요. 매력 있는 사람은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죠. 가볍고 재치 있는 농담으로 삶을 부드럽게 만들 줄 아는 사람은 삶이 품고 있는 무거움을 이기는 방식을 아는 사람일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옆에 있는 동료를 웃게 하는 것. 여러분의 유머 점수를 체크해보세요. 사진으로 보는 도정입니다. 11월 20일에 충남도민의 온정을 하나로 모을 희망 2015 나눔 캠페인이 사랑의 온도탑 제막식을 시작으로 73일간의 대장정에 돌입했습니다. 같은 날 홍성 내포초등학교에서 영유아들의 눈높이에 맞도록 재미있게 구성한 연극과 인형극을 통해 예술체험 공연교육을 실시했습니다. 11월 21일에는 수화에 대한 사회적 관심도를 높이고 수화 인구의 저변 확대를 위해 제14회 충남 수화경연대회가 열렸고, 또 충남소방본부는 태안군 꽃지해수욕장 인근 펜션 민박 등 93곳에 대한 일제 점검과 함께 화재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11월 24일에는 국방대학교가 본격적인 논산 이전의 첫 발을 힘차게 내딛는 이전 기공식이 거행됐습니다.